꽃들에게 희망을 이라는 책 속의 호랑이애벌레를 기억하시나요? 무엇이 될지 몰라 방황하던 애벌레는 남들을 따라서 목표 없는 치열한 경쟁을 하게 됩니다.
이쪽? 으차.
서로 짓밟고 올라가면서 말이죠.
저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건 너 아니면 나 둘 중에 하나뿐이라고.
청소년 행복지수 오이시디 꼴찌, 매년 청소년 이백여 명 이상 자살, 치열한 입시 전쟁, 숨막히는 점수 경쟁, 세계에서 가장 긴 학습 시간. 과연 그렇게 오른 끝엔 무엇이 있을까요?
아, 공부나 해야지. 소영이는 이번 중간고사에서 또 일 등 했더라. 부러워.
시험 볼 때마다 우리 엄마는 일 등 한 번은 못하냐고 한숨 쉬는데 그럴 때마다 난 내가 모자란 느낌이 들어.
내가 잘 때마다 우리 엄마는 네가 침을 흘리고 자는 동안 다른 누군가는 그 침으로 책장을 넘긴다면서 밤낮 없이 공부하라고 성화야.
우리 엄마도 스카이를 목표로 삼으라고 하셨어. 그게 억대 연봉의 지름길이라고.
난 그런 학교를 바라볼 엄두도 못 내는 성적이야. 난 쓸모없는 인간인가 봐.
얘들아 안녕? 난 미스터 나이팅게일이야.
미스터 나이팅게일? 그럼 남자 간호사?
빙고! 난 경제학 석사학위를 받고 누구나 선망하는 대기업에 입사했지만 내 자신의 꿈을 찾아 남자 간호사의 길을 선택했어. 남들에게 보이기 위한 삶이 아닌 내가 원하는 삶을 선택한 거지.
안녕, 난 손미나라고 해. 난 잘나가는 아나운서였지만 지금은 세상을 누비는 여행작가로 그리고 소설가로 변신했지. 얘들아, 나만의 꿈을 찾기 위해선 내가 무엇을 할 때 행복한지, 내가 잘하는 일이 무엇인지를 아는 게 참 중요하단다.
좋겠다.
너의 꿈을 남들과 비교하지 마. 꿈은 남과의 경쟁에서 얻을 수 있는 게 아니야. 네가 가지고 있는 많은 장점을 떠올려봐. 너만이 가진 빛깔을 찾는 게 중요해.
나만이 가진 빛깔? 그런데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어. 너무 막막해.
걱정하지 마. 너의 묻혀버린 꿈들을 찾도록 내가 도와줄게.
정말? 고마워.
이천십오 년 학교와 마을이 연계한 다양한 마을교육 공동체 주체들이 참여하고 학생들의 자유로운 상상력을 바탕으로 학생이 스스로 기획 운영하고 진로를 탐색하여 학생들의 꿈이 실현되도록 도와주는 학교 밖의 학교, 바로 꿈의 학교입니다. 꿈의 학교는 학생이 찾아가는 꿈의 학교와 학생이 만들어가는 꿈의 학교로 구분되어지고 음악, 미술, 종합예술, 인문학, 스포츠, 기타 등 다양한 분야에서 학생들의 꿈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도전이에요, 이게. 기존에 학교에서 했던 프로그램하고는 다르게 학교에서 배우지 못한 것들을 저희 꿈의 학교에서도 배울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 좋은 경험이고,
일방적인 배움이나 가르침이 아니고 같이 함께 선생님이랑 제자들이 어우러져서 함께 뭔가 작품을 하나 만들어 간다는 게, 그것을 목표로 두고 다 함께 연습하고 노력한다는 게 굉장히 좋았어요.
꿈이룸 학교에서는 이제 하나부터 열까지 저희가 직접 다 계획을 하고 실천을 하다 보니까 책임감이나 여러 가지 부분에 대해서 향상시킬 수가 있고.
꿈의 학교를 하면서는 자신감도 많이 생기고 성취감도 많이 느끼고 앞으로 스스로 살아가는데 꿈을 찾아가는 듯해서 너무 좋습니다.
캠프에서 저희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캠핑도 저희가 직접 혼자서 어른들 도움 없이 해본 게 정말 재밌었어요.
꿈의 학교는 저희가 직접 배우고 싶은 거를 기획하고 또 계획해가지고 지식을 얻는 거기 때문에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들 스스로 어떤 것을 키워가는, 생각하는 힘을 키우고 그런 어떤 사회적 가치를 키워낼 수 있는, 책 속에서는 배울 수 없는 그런 것들을 우리는 가리키는 것을 중시하고 있습니다.
역사 선생님이라는 꿈도 있었는데 역사놀이터 프로그램을 하면서 진짜로 역사 수업을 학생들한테 가르쳐보고 그 과정을 다 경험해보면서 제가 역사 선생님이 되겠다는 꿈에 더 한 발짝 나아가는 기회가 더 됐었던 것 같아요.
어, 만들어가는 꿈의 학교는 그 학생들이 어떤 성공된 결과물을 얘기보다는 어, 도전하고 실패하고 넘어지면서 어, 서로 또 성장하는 과정을 담은 좋은 프로그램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무조건적인 경쟁에서 벗어나 스스로 아름다운 나비가 되는 길을 깨닫고 꽃들이 꿈을 향해 활짝 필 희망을 가지듯 꿈의 학교는 마을과 함께 우리 아이들의 꿈을 찾고 만들어갑니다.
꽃들에게 희망을, 우리 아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경기도 교육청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